올해 29살인 저는 6살 때 아버지를 사고로 잃고 빚만 남은 상황에서 엄마와 단칸방에서 살며 컸어요. 엄마는 온갖 힘든 일을 하시면서도 제 대학 진학을 꿈꾸셨고 덕분에 저는 대학에 갔습니다. 학비를 벌기 위해 입시학원 조교를 하다가 졸업 후 학원 강사가 되었어요. 하지만 엄마는 무릎 수술을 걷기도 힘든 상태였고 집에 남은 빚도 많았어요. 연애, 결혼은 생각도 못했죠. 그냥 평생 엄마 모시고 살기로 마음먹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한 학생의 학부모님이 저에게 큰아들을 만나볼 생각 없냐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엔 거절했지만 계속 권유하셔서 솔직하게 제 상황을 말씀드렸어요. 그런데도 괜찮다며 한 번만 만나보라고 하셨고 결국 만났는데 너무 따뜻하고 이해심 많은 사람이었어요. 부인 1년 후 결혼했고 남편은 먼저 엄마를 모시고 살자고 해줬어요. 지금은 우리 셋이 함께 살고 부모님은 옆동에 계시지만 거의 매일 우리 집에 모여 있어요. 부엌북적한 분위기에 익숙하지 않았던 엄마도 요즘 너무 행복해하세요. 어머님은 매일 점심을 싸들고 오셔서 엄마와 식사하며 말동무가 되어주시고 바깥 나들이가 어려운 엄마를 차에 태우고 드라이브도 다녀주세요. 어느 날은 아버님께서 제 퇴근길에 데리러 오셨는데 원래 딸이 늦으면 아빠가 데리러 오는 거야 하시는 거예요. 그 말에 차 안에서 펑펑 울었어요. 시동생이 된 제자도 자연스럽게 저를 누나라고 부르고 저는 동생처럼 이름을 부릅니다. 다만 용돈이 필요할 땐 형수님이라고 부르고 제가 거절할 땐 도련님이라고 부르죠. 엄마는 요즘 유튜브로 뜨개질을 배우면서 사돈댁과 사위 스웨터를 만들어주겠다고 하시는데 제 예상으로는 다다음 겨울쯤에나 완성될 것 같아요. 하루하루 힘들었던 제 삶이 이제는 하루하루가 행복해졌어요. 두 가정이 만나 기쁨이 배가 되는 것만큼 행복한 일이 또 있을까요? 사랑하는 엄마, 아빠, 여보, 시동생까지 모두 너무 사랑해요. 여러분도 행복한 가정 꾸리세요.